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마치 광야 한복판에 나 홀로 내버려진 듯한 느낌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선명하지 않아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좌절합니다. 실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불신의 말을 우리 입에서 쏟아냅니다. 우리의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 자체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말을 듣고 계시는 하나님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우리가 뱉는 말이 왜 중요한지, 힘이 있는지에 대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말 자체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말을 하나님께서 듣고 계신다는 겁니다. 듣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대로 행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긍정적인 말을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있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뜻을 선포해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보이는 실상을 선포를 합니다. 그렇지만 믿음의 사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선포하는 사람들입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불신의 말을 선포를 했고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말을 선포를 했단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이 어떤 반응이었는가? 십사 장 일 절 보십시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다고 합니다. 이 절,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그 시퍼런 약속 앞에서 이들은 하나님의 계획은 안중에도 없고 관심도 없고 저희들 앞에 보이는 그 현실 앞에서 그들은 절망하고 낙담하고 죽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는 능하신 하나님은 저들의 눈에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그들이 배 탔던 말대로 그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유리방황하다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길이 멀어서 사십 년이 아닙니다. 광야에서 다 죽기까지 걸린 시간이 사십 년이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그들이 배 탔던 말의 열매를 거두며 그 사망의 열매를 먹으며 그렇게 사십 년을 보내다가 광야에서 죽었던 것입니다. 지금 내 눈앞에 보이지 않더라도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해내시고 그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믿음의 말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